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가 일어난 지 오늘로 23일째입니다. 실종됐던 작업자 6명 가운데 4명이 아직까지 가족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구조당국은 27층에 매몰돼 있는 것으로 확인된 1명을 찾는 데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하선아 기자, 밤사이 구조 소식은 없는 건가요?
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현재 27층에 매몰돼 있는 실종자를 찾기 위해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밤샘 작업을 이어갔지만 아직까지 추가 구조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27층에 매몰돼 있는 실종자는 이틀 전 수습된 28층 피해자로부터 아래로 3m 지점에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구조당국은 이 실종자에게 다가가기 위해 28층 벽에 추가로 구멍을 뚫고 굴착기를 동원해 잔해들을 꺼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대원들이 겹겹이 쌓인 콘크리트를 부수고 철근을 잘라내는 작업을 일일이 하다 보니 속도를 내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매몰돼 있는 실종자 외에 아직까지 찾지 못한 다른 실종자는 3명인데요. 수습본부는 이들 또한 현재 구조 작업 중인 지점 주변에 매몰돼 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일 수색견을 투입해 건물 상층부를 집중 탐색했지만 별다른 단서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수습본부는 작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 타워 크레인을 설치해 잔해를 드러내기로 하고 내일부턴 크레인 기초 시공을 할 계획인데요. 탐색과 잔해 정리 작업이 안전하게 진행되기 위해 균열 측정기로 지속적으로 균열 여부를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585명으로 역대 하루 최다를 경신했습니다. 전남 지역은 216명에 달해 어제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만 801명이 코로나19 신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 지역은 요양병원을 중심으로 한 연쇄 감염이, 전남 지역은 가족이나 직장 동료, 지인 간의 접촉으로 인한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남 나주의 고속도로 건설 현장에서 5세기에서 6세기 것으로 추정되는 장고분 형태의 고대 무덤이 발견됐습니다. 지금까지 영산강 유역에서 발견된 장고분은 모두 14기인데 나주에선 처음입니다. 유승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강진 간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509 현장입니다. 두 달 전 공사 현장 부근 언덕 주변에서 고대 마한시대 것으로 보이는 장고분이 발견됐습니다. 장고 모양을 일부 닮아 장고분으로 불리는 무덤으로 둥근 봉분에서 네모난 단으로 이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장고분은 영산강 유역을 중심으로 14기가 발굴됐지만 고대 마한의 중심지였던 나주에선 처음 발견됐습니다.
장고분이나 일본의 전방 후원분 주변에 보면 원통형 토기라고 제사 지낼 때 쓰는 토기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토기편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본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무덤을 포함한 전체 면적이 초등학교 운동장과 비슷한 4천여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고속도로 공사는 이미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 고속도로는 당초 계획대로라면 무덤이 발견된 곳을 관통하게 돼 있습니다. 유적을 현지 보존하려면 이를 우회하는 도로 선형 변경이 불가피합니다. 이미 40% 정도나 진행된 공사를 설계 변경을 하고 절차를 다시 진행하면 전체 완공 시기도 당초 2024년에서 1, 2년가량 늦어집니다. 문화재청은 이달 중 추가로 현지 조사를 한 뒤 매장문화재 분과위원회를 열어 보존 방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유승용입니다.
광주 지역 장년층에 대한 인생 2막 지원이 확대됩니다. 광주시는 퇴직 등으로 생애 전환기를 맞은 장년층을 돕기 위해 2022년 장년층 생애 재설계 지원 계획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26억 원이 투입돼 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생애 전환 교육의 확대를 비롯해 일자리와 사회 참여 활성화 등 26개 세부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광주 지역의 만 45세에서 64세 사이의 장년층은 46만여 명으로 전체 인구의 31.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의 출생아 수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11월까지 광주 지역의 출생아 수는 7,505명으로 전년 같은 기간 6,754명보다 11% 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11월의 출생아 수는 658명으로 전년 같은 달 대비 22% 증가했습니다. 이에 대해 광주시는 지난해 1월 출생아 수가 6년 만에 감소세에서 반등한 이후 11개월 연속으로 전년 같은 달 대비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다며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맘 편한 광주 정책이 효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남 지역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남 행복지역화폐가 올해 1조 원 규모로 발행됩니다. 전라남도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된 소비심리 회복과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를 목표로 도내 22개 시군에 국비 258억 원을 보조해 일반 발행 7천억 원, 정책 발행 3천억 원 등 지역화폐 1조 원을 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 행복지역화폐는 동네 상점과 전통시장 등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지역 내 소비 촉진과 지역자본의 역외 유출 억제 효과, 지역화폐를 구입하는 소비자에게는 10%의 할인 혜택이 주어져서 가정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도 아침에는 눈이 날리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광주와 전남 서부 지역에 내리다 그치겠고요. 이후로는 구름만 다소 끼겠습니다. 어제부터 곳곳에 내린 눈으로 도로가 언 곳들이 많으니까요. 오늘 운전하실 때 빙판길 주의하셔야겠고요. 아침과 낮 기온은 어제와 대체적으로 비슷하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여수와 순천, 광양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들이 있어서 작은 불이 큰 불로 이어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장성과 담양 0도로 내륙 지역은 어제보다 1에서 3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여수와 고흥 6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목포와 무안의 낮 기온 3도, 진도와 해남 4도로 해안 지역은 낮 동안에도 다소 쌀쌀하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도 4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당분간 아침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요. 금요일 밤에 광주와 전남 서부 지역을 시작으로 토요일에는 전 지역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